안녕하세요 여러분, 전자오랏맨입니다. 오늘은 AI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서피스 프로 열한 번째 에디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의 디지털 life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AI 기술이 점점 발전하면서 우리들의 일상도 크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코파일럿의 의미는 더욱 중요해집니다. 코파일럿은 여러분의 디지털 경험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키는 AI 기반의 도우미입니다. 서피스 프로 열한 번째 에디션은 Copilot 플러스 피씨로서 여러분에게 유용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Copilot 플러스 피씨는 사십 TOPS 이상의 엔피유 성능이 필요하며 이 엔피유는 세계 최고 속도의 엔피유로 독보적인 on-device AI 경험을 지원합니다. 최소 십육 기가바이트 이상의 디디알 파이브 또는 엘피디디알 메모리, 최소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이상의 에스에스디, 유에스에프 저장장치, 그리고 Copilot 키를 포함하는 것이 Copilot 피씨의 특징입니다. 이는 에이아이에 특화된 고성능 휴대용 피씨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Copilot 피씨는 여러분의 생산성을 극대화하고 창의적인 작업을 더욱 쉽게 만들어줍니다. 서피스 프로 열한 번째 에디션은 강력한 성능과 다양한 기능을 자랑합니다. 주요 스펙은 다음과 같습니다. 프로세서는 퀄컴 스냅드래곤 X 엘리트인데요. 이것은 초당 사십오조 번의 연산을 수행할 수 있는 강력한 프로세서로 생산성과 창의성의 날개를 달아줍니다. 메모리는 최소 십육 기가바이트 디디알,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로 멀티태스킹과 고성능 작업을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저장 장치는 최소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 또는 유에프에스로 빠른 데이터 접근 속도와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디스플레이는 이팔팔공 일구이공 해상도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로 백만 대 일의 대비율을 자랑하며 더욱 광범위한 색채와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배터리는 최대 열네 시간의 비디오 재생이 가능한 배터리로 하루 종일 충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을 보면 두께가 구 점 삼 밀리미터에 불과하고 무게가 팔백구십오 그램으로 매우 얇고 가벼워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이로 인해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Copilot 플러스 피씨가 생산성을 높이는 예시를 살펴보자면, 먼저 개발자가 코드를 작성할 때 Copilot 플러스 피씨는 자동으로 적절한 코드를 추천합니다. 예를 들어 파이썬에서 함수 이름을 입력하면 함수의 구조와 내용을 자동으로 제안해주어 개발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워드나 엑셀 같은 오피스 프로그램에서도 Copilot 플러스 피씨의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보고서 작성 시 반복적인 작업을 줄여주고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더 나은 대안을 제안하여 문서 작성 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엑셀에서 복잡한 데이터 분석 작업을 할 때 Copilot 플러스 피씨는 자동으로 적절한 수식을 제안하고 데이터를 시각화하여 분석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서피스 프로 열한 번째 에디션의 주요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리콜은 중요한 정보를 쉽게 기억하고 불러올 수 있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회의 중에 메모한 내용을 빠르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리콜 기능은 사용자의 피씨 습관을 학습하고 이해하여 이메일, 웹사이트, 이미지, 문서 등 사용자가 작업하고 공유한 모든 항목을 오 초 간격으로 스냅샷 또는 텍스트 형태로 기록합니다. 이를 통해 검색 가능한 타임라인을 만들어 사용자가 특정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라이브 캡션은 실시간 자막 기능으로 더 나은 접근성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외국어로 진행되는 회의에서도 실시간 번역 자막을 통해 내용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Co-Creator는 협업을 더욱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팀 프로젝트에서 실시간으로 문서를 공동 편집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간단한 스케치를 하면 에이아이가 이를 바탕으로 예쁜 일러스트로 완성해주며 이미지의 일부를 편집하거나 에이아이가 생성한 개체나 배경을 추가할 때도 용이합니다. 서피스 프로 열한 번째 에디션의 그림 그리기 기능은 창의적인 작업을 더욱 쉽게 만들어줍니다. 이 기능은 서피스 슬림펜과 함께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주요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용자가 간단한 스케치를 하면 에이아이가 이를 분석하고 보정하여 더욱 정교한 일러스트로 완성해줍니다. 예를 들어 대충 그린 원을 에이아이가 완벽한 원으로 보정해줍니다. 에이아이가 그림의 분위기와 스타일을 분석하여 적절한 색상을 추천해줍니다. 예를 들어 자연 풍경을 그릴 때 에이아이가 계절에 맞는 색상 팔레트를 제안합니다. Co-Creator 기능을 통해 팀원들과 실시간으로 그림을 공동 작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사람이 스케치를 하면 다른 사람이 색상을 입히는 식으로 협업할 수 있습니다. 서피스 프로 열한 번째 에디션은 일상생활에서도 매우 유용합니다. 학생들의 경우 강의 중 필기한 내용을 리콜 기능을 통해 쉽게 찾아 복습할 수 있으며 크리에이터는 Co-Creator 기능을 통해 팀원들과 실시간으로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공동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서피스 슬림펜을 사용하여 태블릿 피씨처럼 활용할 수 있으며 키보드를 추가하면 노트북처럼 사용할 수 있어 다양한 작업 환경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를 이용해 그림을 그리거나 아이디어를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서피스 프로 열한 번째 에디션은 다양한 색상 옵션을 제공합니다. 플래티넘, 블랙, Sandstone, Ice Blue 등 다양한 색상 중에서 여러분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지금 쿠팡에서 서피스 프로 열한 번째 에디션을 구매하시면 특별한 이벤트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이상으로 서피스 프로 열한 번째 에디션에 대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디지털 라이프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서피스 프로 열한 번째 에디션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까지 코파일럿이 대본으로 만들어준 영상이었습니다. 확실히 포켓몬 관련 정보는 복잡해서 에이아이로 평소처럼 만들긴 힘들고 영상 제작은 편집자님과 함께 직접 만들었지만 이런 식의 리뷰는 코파일럿이 대본을 작성한 뼈대를 만들어주고 몇 가지 수정을 거치면 완성도가 정말 크게 올라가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코파일럿을 활용하면 정보 수집과 개요 작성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어서 우리가 생각하는 수준보다 훨씬 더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수준까지 올라온 것 같고, 서피스 프로 열한 번째 에디션을 직접 만져보면서 여러가지로 활용해보니 진짜 에이아이를 잘 활용하도록 AI 친화적으로 잘 만들어진 것 같네요. 에이아이에 관심이 많고 학교나 직장에서 사용할 태블릿 피씨 혹은 노트북을 갖고 싶다면 정말 서피스 프로 열한 번째 에디션만한 게 없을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로 들어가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